메가헤르츠죠? 1.9MHz. 어떤 프로그램 좀 들으면 영어 실력이 좀 늡니까? 우리 예, 예전에 그 우리 또 영어 FM PD였던 우리 보람 PD님. 음? 어떤 거? 아, 모든 프로그램을 들어라. 잘 몰라서 그런 거죠? <laughs> 잘 모르니까 모든 프로그램을 들으래. 예, 알겠습니다. 그 무슨 한국어 무슨 그런 퀴즈 뭐 프로그램 거기 제가 한번 나가서 제가 그 퀴즈를 제가 읽어준 적이 있었거든요. 한국어 천재. 그 12시 정오에 하죠. 아니, 바뀌었나요? 시간이? 한국어 천재. 아, 저녁 6시, 아, 7시. 아, 그렇군요. 재밌더라고요. 네. 자, 좀 많이 길어졌습니다. 1252번님의 문자인데요. 지난주에 저희 누나 34번째 생일이었는데 제대로 축하도 못해주고 넘어간 게 걸려서 늦게나마 사연을 보냅니다. 방송에 축하 사연이라도 나오면 누나가 덜 서운하지 않을까 싶지만 그래봤자 작은 선물이라도 사주는 게 훨씬 낫겠죠. 하시면서 어쿠스틱 콜라보의 묘해 너와 라는 노래 신청해 주셨습니다. 네. 그럼요. 이게 저 사람이 달라요. 이게 그러니까 그냥 또 선물만 주는 거하고 작은 쪽지, 그 카드 있잖아요. 작은 거. 거기다 이렇게 생일 축하하고 뭐 간단한 메시지 정도, 사랑한다는 뭐 그런 표현 이렇게 하면 사람이 또 이 선물의